말씀은 로마서 사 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 이백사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사 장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읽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장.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아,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이 자리로 우리들을 초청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부름받은 우리들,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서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어떤 신앙이 되기를 원하시는지 듣고 순종하고자 합니다. 바라옵건대 깨달아 아는 지혜와 지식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용인영락교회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처음 시간입니다. 주님 마치는 시간까지 동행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오늘 이 새벽 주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앞뒤좌우로 이렇게 인사할까요? 주님이 바로 이곳에 계십니다. 예, 우리 주님께서 바로 이 자리에 계십니다. 그 주님의 은혜 안에 오늘도 충만케 되는 은혜를 덧입는 귀한 우리 주님의 권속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사역자로서 존경하는 분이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 만나왔지만 제가 존경하는 딱 한 분, 그분은 누구냐면 저희 어머니이십니다. 저희 어머니가 지금은 몸이 아프셔서 사역을 쉬고 계시지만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가 사역해왔던 것을 제가 눈으로 보고 따라다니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설교, 기도, 어, 심방하신 모습들이 제 눈과 머리와 마음에 좀 각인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하는 사역의 저, 저변에는 어머니의 행동이, 어머니의 모습이 사실 좀 깔려 있습니다. 제가 기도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라든지 기도를 인도하는 것이라든지 그 어머니의 모습을 따라가려고 하는 게 있다 보니까 그런 모습들이 이제 깔려 있는 것이죠. 아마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도 그런 존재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돼요. 내가 본을 삼고 싶은 롤모델, 어, 내가 따라하고 싶은 존재가 분명히 한 분씩 있을 것입니다. 어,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이 성경에 보이지 않는 청중들, 청자들도 마찬가지로 본을, 아, 본을 따라간, 어, 그 신앙의 본을 따라간 사람들이 있었고, 특별히 유대인들도 따라하려고 한, 따라가려고 한 몇몇 인물들이 존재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아브라함인데요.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피를 이어받은 것에 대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했던 행동을 따라하는 것을 자부심으로 느꼈습니다. 그 정도로 아브라함이라는 존재를 롤 모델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 행동이, 유대인들의 행동이 교회 내에, 특히 로마 교회 안에는 충돌을, 충돌로 이어지는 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 사 장을 보고 있는데요. 어, 이 사 장에서 왜 뜬금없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을까요? 네, 생각 혹시 해보셨습니까? 어, 바울이 썼으니까, <laughs> 하나님의 감동대로 썼으니까 라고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바울이 이 서신을 작성하면서 지금 이 시점에 아브라함을 언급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교회의 상황 때문에 그렇죠. 사실 로마 교회의 상황은 로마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로마 교회 안에는 누구도 있었냐면 유대인들도, 디아스포라로 흩어졌던 유대인들도 로마 교회의 구성원으로 존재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로마 교회 안에는 이방인도 있었고 유대인도 한데 모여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한데 모여 있었다는 말이, 이 말이 어우러졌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음, 두 공동체, 두 존재가, 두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데 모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신앙의 색채가 달라서 두 그룹이 충돌을 하게 됩니다. 이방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색깔, 그리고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색깔, 특별히 율법, 어, 이 아브라함의 행위를 따라가는 그 신앙의 모습들, 그 자부심이 충돌이 됐어요.
어, 유대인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방인들이 받지 못한 아브라함의 할례를 우리가 받았고, 이방인들이 이어받지 못한 아브라함의 혈통을 우리가 이어받았고, 이방인들이 알지 못하는 율법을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저 그룹보다 조금 더 우위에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로마서는 사실 한데에 모여 있지만 어우러지지 못하고 있는 로마 교회를 향한 바울의 권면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염두해야 할 것, 그리고 이방인들이 염두해야 할 것, 이 둘이 연합해서 나아가야 할 신앙에 대한 모습에 대해서 이 로마서에서 바울이 권면하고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이 사 장은 유대인들을 타겟팅으로 한 바울의 메시지입니다. 바울의 강조점은 뭐냐면 아브라함의 혈통이라는 것과 그리고 아브라함의 행위를 따르는 것이 유대인들 당신들의 자부심이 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행동으로 자부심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행동을 따라한 것으로 자부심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조명하는 것과 같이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갖고 살았는지 당신들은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의 행동을 조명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조명하냐면 그 행동을 하게 한 아브라함의 믿음이 뭐였냐를 조명을 하죠. 그렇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게 하신 그 믿음을 계속해서 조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지금 유대인들이 봤으면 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을 만약에 존경하고 롤모델로 여긴다면 행동만 따라하면 안 된다. 행동만 따라하면 안 되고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이 무엇인지 깊이 상고해야 하고 그 믿음이 바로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의롭게 여기신 믿음을 당신들도 취하라. 행위에 갇혀있지 말고 그 믿음의 태도를 당신들이 가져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이고, 지금 이 시간 말씀을 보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권면이기도 합니다. 행위에 갇힌 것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으로 도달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신 아브라함의 믿음은 무엇인가? 오늘 사 장에는 그 믿음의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딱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 장 십팔 절인데요. 자, 사 장 십팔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아멘. 자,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이 본인의 성경이시라면 좀 밑줄을 그어주십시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여기에 밑줄을 쫙 그어보십시오. 어, 이, 이 본문을 새번역, 새번역 성경으로 보게 되면은요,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냐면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희망이 사라진 때. 어, 여러분, 아브라함의 삶은요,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 친척 본토를 떠나왔는데 기근을 만나버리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왔는데 자식이 출생되지 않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왔는데 자신의 독생자인 이삭을 바쳐야 하는 그런 희망이 사라져버린 것과 같은 위기들과 어려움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믿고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희망이 사라진 것과 같은 환경을 마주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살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는데 내 눈앞에 희망이 사라진 것과 같이 보이는 상황들이 나를 엄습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잘 돼야 할 것 같고 평온해야 될 것 같고 안전해야 할 것 같은데 도리어 위태롭고 괴롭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들어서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은 바로 그 어렵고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무엇을 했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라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여전히 믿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저 아브라함의 이 후손에 대한 메시지만이 아니라 아브라함 삶 자체가 어떤 삶이었냐. 그 삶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었던 삶이었다. 희망이 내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갔던 삶이 바로 아브라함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의로 여기신 믿음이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로마서를 보면 믿음에 관해서 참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그리고 믿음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단어 자체가. 헬라어로는 피스티스라고 하죠. 이 피스티스가 신약 성경에 이백사십삼 번이 나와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성경이 어디냐면 로마서입니다. 로마서에 사십 번이 인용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믿음에 대한 이 낱말이 사용되는데요. 이 피스티스라는 단어는 사람에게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 피스티스가 하나님에게 붙으면 어떤 의미가 되냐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돼요. 이 신실하심은 뭡니까? 우리의 삶을 향하여 하나님은 게으르지 않으시고 성실하게 일하신다는 것이거든요. 그 신실하심을 나타낼 때 피스티스가 사용되고, 사람에게 피스티스가 붙으면 어떤 의미가 되냐면 우리의 삶을 향하여서 게으르지 않으시고 성실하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확신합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의 이 믿음이 여러분 언제 작동되었다고요? 풍요롭고 안전했던 때에 작동된 게 아닙니다. 내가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을 때, 아, 하나님은 신뢰하실 만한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작동되었던 때는 어떤 때냐면 내 희망이 보이지 않던 때였습니다. 아, 하나님이 정말 일하실까? 아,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실까? 아, 일하시는데 왜 이런 상황과 이런 여건이 나에게 찾아오지? 그런 순간 속에서도 아브라함은 무엇을 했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이 작동되어야 할 때가 언제일까요? 우리들의 믿음이 작동되어야 할 때는 내가 돈이 많을 때, 내가 높은 자리에 서 있을 때, 내가 좋은 학교에 들어갔을 때, 예, 물론 그때도 믿음이 작동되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때에도 믿는 믿음을 하나님은 의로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들은 이제 끝을 맞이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 우리들 이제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변함없이 우리들은 어려운 상, 어려운 상황을 만나겠지요. 희망이 사라, 희망이 사라진 것과 같은 상황을 우리들은 맞이할 것입니다.
그때에도 우리들이 변치 않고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바라고 바랄 수 없는 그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희망이 내 눈앞에 사라진 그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 삶을 향하여서 게으르신 분이 아니시기에, 내 삶에 여전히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들은 여전히 그 주님을 붙잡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 우리가 변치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들의 인생에 이루어가시고 갖고 가시는 그 은혜와 은총들, 그 역사와 섭리들을 우리 모두가 다 맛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내고 살아내는 저와 우리 모든 용인 영락교회 권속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우리들의 삶 속에 일하시는 주님, 바랄 수 없는 중에 희망이 사라진 그때에도 변함없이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찬양과 경배와 신앙이 사그라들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들의 모습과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중심을 영원까지 주님께 드리어서 우리들의 삶을 향하신 주님의 섭리를 깨달아 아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들의 믿음이 변함없이 작동되길 원합니다. 우리들의 괴로운 순간 속에서도 변함없이 주님을 향한 신뢰를 갖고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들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새 날을 우리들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